하지만 수소 연료는 폭탄을 연상시키며 그 폭발성에 대해 우려하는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수소 자동차의 안정성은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
한 15가지의 실험을 거치는데 거기에는 총격 시험도 있고요. 불에다 넣는 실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탱크를 낙하시키는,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떨어뜨린 다음에 또 충방전을 반복하는 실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수소 탱크의 안전 인증이라는 게 굉장히 강화되고 있고 또 충분한 여유를 갖고 설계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 수소 전기차를 갖고 모든 충돌 테스트를 다 해봐요, 거의. 그러니까 전방 충돌, 후방 충돌, 롤오버, 뭐 이렇게 차를 굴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모든 내연기관 차와 똑같은 평가를 했을 때 동등하게 안전하다는 걸 갖다가 저희가 입증하고요.
세계 최초로 수소 전기차 양산에 성공한 대한민국. 20여 년 동안 진행한 수많은 연구가 안정성을 입증할 수 있을까? 우리의 기술력은 수소 폭발 안정성에 대해 얼마나 확신하고 있을까?
수소폭탄은 원자폭탄보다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죠, 터지려면. 왜냐하면 얘는 이중수소, 삼중수소를 쓰기 때문에 훨씬 무거운 수소를 쓴단 말이에요. 중수소라고 하는. 그러니까 얘를 터뜨리려면 원자폭탄 정도가 터져야 1억에서 1억 5천만 도시에 1억 5천 도시에 열이 나오니까 이걸 갖고 터지는데, 수소는 없어. 그냥 수소예요. 만약에 차량이 폭발한다면 어느 게 가장 안전한가? 수소 가장 안전한 걸로 나왔어요. LPG, 휘발유, 수소. 이렇게 나왔습니다. 순서가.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수소는 <laughs> 가장 안전하다. 사실 이 캠페인부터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